수컷 거위들끼리 큰 싸움이 벌어졌다. 덕이와 그레이, 그리고 레오까지 세 마리의 수컷 거위들이 좀처럼 보기 드문 난투극을 벌이고 있다. 무슨 이유로 레오까지 싸움에 끼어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덕이가 모두 무찌르고 승자가 되었다. 거위무리 전체에 대장거위가 된 덕이는 틈만 나면 수컷 거위들을 괴롭히며 하루에도 몇 번씩 이런 싸움이 벌어진다. 덕이는 작년보다 더욱더 포악해졌으며 아마도 그레이의 시대는 이대로 끝날 것 같다. 한때 그레이를 가장 미워했던 나는 이제 녀석의 안타까운 처지를 불쌍하게 여기고 있다. 과거 그레이를 무서워하던 암컷 거위들도 단체로 녀석을 따돌리기 시작했고 서열이 낮았던 수컷 거위들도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게 되었다. 왼쪽에서는 덕이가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크리미가 공격하자 그레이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었다. 이렇게 어수선한 분위기에도 크리미는 암컷 거위 한 마리를 더 차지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는다. 토리는 작년 완두와 같은 둥지 안에 알을 낳을 만큼 사이가 좋아서인지 그런 크리미의 선택을 존중해주는 것 같다. 그 다음날 토리는 홀로 알을 낳을 둥지를 찾아다니고 있다. 얼마 전 짱이 처음으로 알을 낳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세 마리의 거위들이 알을 낳고 있다. 그리고 이제 토리도 첫 번째 알을 낳기 위해 둥지를 찾는 것이다. 그 둥지가 마음에 안 들었던 토리는 이번에는 큰 닭장 안으로 들어갔다. 대부분의 다른 조류들처럼 거위들도 한번 정한 둥지를 웬만해선 바꾸지 않기 때문에 신중을 기하는 편이다. 이리저리 앉아보며 둥지로서 괜찮은지 여부를 직접 확인해본 뒤에야 결정할 만큼 둥지가 선정될 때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린다. 작년에는 둥지 선정 같은 중요한 일을 크리미가 함께 도와주었지만 완두와 연애에 빠진 크리미는 토리에게 신경을 덜 쓰는 것 같다. 결국 화가 난 토리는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. 그리고 처음 선택했던 둥지 앞에 서서 어느 곳을 선택하면 좋을지 고민에 빠지기 시작한다. 결국 다시 화가 난 토리는 또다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. 완두와 데이트를 즐기던 크리미는 토리의 화가 난 소리를 듣고 돌아왔다. 그리고 토리가 둥지를 빨리 정할 수 있도록 함께 돌아다닌다. 한편 흥부는 오늘도 캔디의 마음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중이다. 하지만 보는 바와 같이 녀석들의 분위기는 그닥 좋아 보이지 않는다. 캔디와 타이 둘 다 여전히 흥부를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별다른 방법이 없는 흥부는 멍하니 서 있기만 한다.
잠시 뒤 닭장 밖으로 나온 흥부는 지나가는 암탉을 강제로 교미하기 위해 보이지 않게 숨었다. 욕구를 해결하고 싶지만 좋아하는 암탉이 한 마리도 없는 흥부에겐 이 방법이 유일한 해결책이다. 잠시 뒤 흥부는 먹잇감이 나타나자 전속력으로 달린다. 하지만 골드가 무서워서 바로 도망가는 흥부. 언제쯤이면 흥부에게도 좋아하는 암탉이 생기게 될까?